어린이날 대체 연휴 오늘 육 일인데요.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어제 오늘 아이들에게 봉사하느라 바쁘실 것 같은데, 그런데 이런 훈훈한 풍경이 점차 사라지고 있는 것 같죠. 아이들이 없어서 말입니다. 이 대한민국 출산율이 전 세계 또 최하위권을 차지하는 등 저출산 문제가 심각한 상황인데요. 이에 본인 사비를 들여가면서 출산 장려 운동에 나선 분이 있습니다. 아, 세자녀 출산지원 재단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 출산 장려 문화에 앞장서고 있는 재단 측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단법인 김영식 세자녀 출산지원재단의 김영식 이사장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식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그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제가 지금 듣고 아까 들어보니까 좋은 정보가 참 많네요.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많이 들으면 여러분들 다 부자 되겠어, 강원도 원주 시민들.
네.
예,
아마 또 부자 될 수 있는 정보를 또 주실 것 같은데요. 이사장님.
예, 예.
<laughs> 그런데 우리 이사장님 이름만 들으면 누구나 다 아는 국내 굴지 기업의 회장님으로 광고를 직접 하신 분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예. 아이고, 그 옛날 얘기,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들으면 참 좋은데, 정말 좋은데 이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어, 이거.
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저도 이제 티비 광고를 통해서 이사장님의 얼굴을 직접 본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기업의 오너가 아닌 출산 장려 전도사로서 활발한 활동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예. 예.
이 출산 장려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예. 예. 제가 한 십칠 년, 십팔 년 정도 됐을까?
네.
서울에서 부산으로 비행기를 타고 오는데 그때 석간신문을 보니 석간신문에 저출산에 대해서 심각하게 다룬 제가 기사를 봤습니다.
음. 네.
그걸 보면서 아, 이 저출산 문제 나부터 먼저 한번 해볼까? 내가 하면은 다른 사람이 따라 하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그 당시에는 제가 회사를 경영할 때니까 먼저 우리 회사 직원들에게 먼저 한번 해보자.
음. 네.
직원들이 첫째 아기를 낳으면 그 당시에 백만 원, 둘째 아기를 낳으면 이백만 원, 셋째 아기를 천이백이십만 원을 줬습니다.
음.
그랬더니 그 당시 우리 직원들이 세 번째 아기를 낳은 직원들이 여러 명이 있었습니다. 천이백이십만 원을 줬죠.
네.
그리고 난 뒤 지금부터 팔 년 전에 회사를 다 매각을 다 하고 김영식 세자녀 출산지원재단을 만들어서 제 사비 이십억을 별도로 재단에 넣어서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처음으로 재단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이렇게 하고 나니까 지금은 세월이 한참 흐르고 나니까 여기저기서 지자체에서도 애기 낳으면은 돈을 많이 주네요. 예.
네. 뭐, 모 기업에서도 자녀 한 명당 일억씩 뭐 지급한다는, 그러게 말입니다.
그렇죠. 대단한 기업이죠. 그 기업, 그 회장님 존경합니다.
예.
예.
뭐 지자체에서도 뭐 약간의 장려금이 좀 나가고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여전히 저출산 문제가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 이사, 이사장님께서는 벌써 십오, 십육 년, 십육 년 전에 우리나라의 출산 장려에 대해서 큰 고민을 갖고 이 사업을 또 하고 계신데 그때 상황이나 지금 상황이나 큰, 네, 출산율 변화는 없는 것 같죠.
정말 심각하죠. 예. 예.
더 심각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예.
아, 정말 한마디로 걱정이 되고 참담합니다.
네.
지금은 대한민국은 구 년 연속 오이시디 기준 출산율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오이시디 국가가 서른여덟 개국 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은 우리나라는 영 점 육 명대로 추락했죠.
네.
역대 세계 최저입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도만 해도 영 점 팔일이었는데 지금은 더 추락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이게 보면은 사람의 대한민국에는 나라에는 국민이 있어야지. 국민이 있어야 국력이 튼튼해지고 아이들 울음소리, 바로 이거는 대한민국 미래고 대한민국 희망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서 저출산 관련 대책이 참 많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은 결과가 아쉬워 실용성 있는 정책으로 효과를 많이 나길 진심으로 바라는데 이 과정에서 우리 전 국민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나무를 넘어 숲을 일구고 대한민국 출산율에 기여하도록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어, 이런 저출산 우려로 인해서, 어, 우리 이사장님의 사업까지 접고 출산 장려 사업에 뛰어들고 계신데, 어, 이렇게 팔 년 전에 사업 정리하시면서 직원들이 많이 좀 아쉬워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죠. 예. 예.
그 당시 어떻게 이렇게 아무리 출산 장려, 어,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은 본인 사업까지 접게 되셨는지요?
예. 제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혹시 청취자분들은 다음에 사업이 안 되고 뭔가 안 되신 분은 제가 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십시오.
네. 네. 네.
제가 쓴 책이 자기계발서가 육십만 부 판매됐는데 그 책에도 제가 사람은 돈 벌 나이가 있고 돈 쓸 나이가 있겠구나 저는 생각을 했어요.
네. 음, 음, 네.
제 인생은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막이 내리막이 상당하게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 사람은 빈손으로 가는데, 예.
음.
그래 이 벌은 돈 가지고 이제는 돈을 멋지게 쓰자.
음.
그래서 제가 이 재단 만들기 전에도 벌써 그때부터 제 사비가 나간 게 구억 천만 원 나갔지요.
예.
예, 얼굴도 모르는 사람의 세 번째 애기 나면 계속 그때부터 이백만 원씩 그냥 주고 있었지.
음.
재단 하면서도 다시 이십억을 넣고 그랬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우리 이사장님께서는 자녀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딸 아들인데 우리 그 당시에는 하나 제한을 하라고 했어요.
네. 네.
예. 나중에는 둘도 많다. 하나만 낳고 딸 아들 구별 없이 하나만 낳고 잘 키우자.
음, 음. 네.
예비군 훈련 가면은 정관 수술하면은 예비군도 빼주고 그렇게 했습니다. 예.
음, 그런 상황에도, 네.
그래서 예, 예. 인구 감소가 저는 비구름이 모이면은 비가 오고 사람이 많이 모이면은 힘이 생깁니다.
음.
사람이 어느 사람이 모이지 않으면 힘이 안 생기지.
음.
그래서 젊은이 지금 계속 인구 감소가 지금은 오천 명인데 우리가 이천육십 년 되면 통계청에서 발표된 게 우리나라 인구는 삼천오백만 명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젊은이들이 줄어들면 사회의 핵심성이 사라지고 인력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생산 단가가 다 올라가고 경쟁도 매우 치열해지고 노인의 증가로 의료비는 증가할 것이고 전반적으로 우리 사회가 눈을 이뤄 매우 각박해지게 되지 않겠나 싶거든요.
음. 네.
이거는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니거든.
그렇죠.
통계청에서 보면은 이백 년 뒤에는 지구상에서 제일 없어지는 게 대한민국이라 합니다.
음.
제가 이렇게 저출산 운동을 해보면 어떤 분들은 그때는 우리 다 죽고 난 뒤에 무슨 소용이 있나라고 하는데 저는 그게 아니다.
네.
대한민국을 여기까지 온 걸 누가 만드느냐? 여러분들이 기업인들이 만들고 기성세대가 이러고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끝까지 책임을 지어야 되는 게 우리의 원칙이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 저희 세대만 하더라도 형제가 다섯, 여섯은 있었는데 지금은 뭐 결혼조차도 안 하고 결혼을 안 하니까 출산, 네, 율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예.
음, 앞으로는 이 국민 숫자가 국력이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이, 예, 출산이 세계적인 문제이긴 한데 우리나라가 특히 지금 더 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정말, 예.
그래서 예, 이렇게 이사장님께서 사비를 들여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계신데 특히나 셋째 아기 축-, 출산 축하금 프로젝트 이 사업이 또 호응이 좋다고 하는데요. 이 사업은 어떤 사업이신가요?
그렇죠. 이거는 일 년에 우리가 두 번 재단에서 통해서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매년 유월 달에 한 번, 십이월에 한 번, 대부분 오십오 명에서 육십 명에게 각 이백만 원씩 일 년에 이억 사천만 원 정도 우리 재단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두 번째 아기를 낳고 내 세 번째 아기를 작년 오월 달 이전으로 출산을 하면은 우리 재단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그들 신청을 하면 됩니다.
음.
올해는 오월 십삼일부터 지원이 가능하니 오월 십삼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네.
신청을 받는데 경우에 대해서 이번에 신청한 사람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추첨을 해서 오십 명 또는 육십 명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얼마를 셋째 아이 나면 얼마 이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예.
네.
예.
자, 그리고 들식나코 프로젝트라는 재미있는 이름의 사업도 눈에 띄는데요. 들식나코 프로젝트, 이 사업도 좀 소개 좀 해주실까요?
예. 예. 예, 덜식나코. 아주 참, 이름도 참 이쁘지 않습니까? 들어올 때는 싱글이요, 나갈 때는 커플이다.
<laughs> 아, 그런 의미군요.
예, 이거는 저희들이 일 년에 일 회 아니면은 이 회씩 하는데, 이십오 세부터 주로 사십이 세까지 미혼 남녀 열다섯 분씩 초대를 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아주 고급 호텔에서 저희들이 고급 식사를 좀 제공을 해주고 레크레이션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서로 아, 마음에 맞는 사람은 맨 마지막에 서로 번호를 적어냅니다.
음. 네. 음.
적어내가지고 딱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커플이 탄생되면은 맥주값을 또 십만 원을 또 저희들이 드립니다.
네.
둘이서 또 데이트하라고.
음. 네.
그리고 그분들이 나중에 결혼 골인하면은 우리 재단에서 신혼여행비를 이백만 원을 또 주고, 뭐 주례를 또 원하면은 주례까지 제가 서주는데, 올해는 오월 십일 부산에 있는 롯데호텔에서 저녁 여섯 시에 행사를 하는데 이제는 마감이 다 돼가지고 이 방송을 듣는 분도 좀 아쉽지만은 전국에서 오게 열다섯, 열다섯 분이 오는데 정말 생각보다 괜찮은 미스터 미스가 정말 많이 옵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다 잘생기고 다, 다 미녀 주로 그런 분들이 와요. 다음에 꼭 여러분들 이 방송을 듣는 분, 예, 어, 미혼 남녀들 잘 기억해놨다가 아, 재단 홈페이지를 수시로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 이 프로젝트를 하시, 한 번 내지는 두 번.
아니, 일 년에 한 번 또는 두 번, 저희들 또 재단에서 이도 한번 행사하려고 하면은 좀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거든.
네. 음, 그렇죠. 호텔에서 또 하시다 보니까.
이 비용은 돈, 예, 우리 오시는 분에게 비용을 한 푼 받는 것도 아니고 우리 재단에서 계속 쓰고, 어, 사용하니까 비용에 맞춰서 정부에서 지원받는 것도 없고 전부 다 개인으로 하니까 일 년에, 일 년에 이 회를 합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이, 이거 들식나코 프로젝트는 언제부터 하신 겁니까?
우리 코로나 전부터 하다가 코로나 때는 한참 동안 잠정됐다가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럼 지금까지 한 몇 커플 탄생됐을까요?
그 자리에서는 보면은 커플이 탄생이 되는데 결혼까지는 아직 한 사람이 없는, 결혼 분명하면은 저희들 결혼한다고 하면서 나한테 청첩장이 올 건데 결혼까지는 골인을 한 게 좀 없는가 봐요.
네. 아, 예. 네. 아유, 아쉽네요. 올해는 꼭 좀 몇 커플이 탄생돼서 우리 이사장님께서 주례까지 설 수 있는 <laughs> 그런 좀 시간이 좀 왔으면 좋겠고요.
예. 예. 그렇죠. 내가 주례를 서면 분명히 부자 되는 주례를 딱 해주는데 말이야.
그러게 말입니다.
예.
부자 그 기운을 그대로 주실 텐데 좀 안타깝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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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계시지만 이런 프로그램 외에도 이사장님께서 출산 장려 관련 강연도 많이 나가신다고 들었거든요. 강연을 통해서 만난 분들 중에 뭐 기억에 남는 분들이 좀 있습니까?
예. 예, 제가 강의를 지금까지 한 오백 회 이상을 아까 했습니다.
네.
예.
강의를 딱 듣고 나면은 그 중에서 감동받은 분들은 바로 후원을 하겠다 하는 분들도 많고, 후원은 저희들이 또 별도로 하, 월 만 원부터, 예, 받는데 이백만 원을 내신 분은 그분 이름으로 바로 산모에게 바로 전달해주는 플랫폼입니다.
네. 음. 예.
예, 그래.
네.
많은 분에게 참 그 중에서도 제가 멘티들이 좀 많습니다.
네.
이십오 세부터 삼십오 세까지 청년들 창업 멘티를 많이 해주고 있는데, 멘티들이 성공해가지고 우리 재단에다가 후원을 해줄 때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음. 네.
그런 멘티들이 벌써 후원하는 사람 한 사람당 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사람도 참 많습니다. 예.
음.
여러분 혹시 이 방송을 듣는 분도 성공하고 싶으면은, 예, 인터넷으로 잘 치보면은, 아, 다시 멘티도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이고, 시간이 여유가 되면 우리 이사장님하고 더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 벌써 방송 시간이 다 돼서요. 다음 기회에 또, 예, 모셔보도록 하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더 할 얘기 남은데 조금 아쉽네요.
건강하시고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예, 예, 예,
아쉽습니다. 조만간 또 한번 모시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자녀 출산지원재단의 김영식 이사장이었습니다.
예.
생방송으로 원주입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